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에게 사과를 요구합니다. 먼저 문재인 대통령은 선거 중립을 훼손한 것에 대해 국민들에게 사과하기 바랍니다. 대선 캠프 출신의 조해주 상임위원을 임명한 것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꼼수로 조해주 위원의 임기를 연장하려 들다니 대체 무엇이 두려워 선관위를 장악하려는 것입니까? 역사상 최초로 선관위 전 직원이 민주주의를 위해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 같은 사태를 일으킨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들과 선관위 직원들에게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 여당 후보로서 최소한의 자격을 인정받고 싶다면 당장 형수 박인복 씨와 조카에게 찾아가 사과하십시오. 배우자를 소개해준 형수님과 그 가족들을 권력으로 압박하고 성남시 측근들을 총동원해 협박하고 입에 담기 힘든 욕설로 괴롭힌 죄를 먼저 용서받고 대선에 임하는 게 사람의 도리입니다. 특히 어린 조카에게 이재명 후보와 김혜경 씨가 가한 협박과 악담, 욕설, 비웃는 소리는 꿈에 나올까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권력을 잡으면 대한민국의 평범한 청년들도 조카처럼 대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국민들에게 사과하기 전에 가족들에게 찾아가 사과하는 게 순서입니다. 그분들에게 용서받지 못한다면 이재명 후보는 대선 후보로 활동할 자격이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가 사과하는지 수많은 청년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볼 것입니다.